아니 이건 진짜 엔트리 스노우볼이에요. 어? 야 이건 진짜 엔트리 스노우볼이라고요. 아니 왜 저 홍종표 하나 올리려고 투수를 내린 게 이해가 안 간다니까? 와 이거 진짜 미쳤어. 야 이제 난 그래도 오늘 진짜 오늘 유일하게 긍정적인 거 하나. 아 홍종표 수비 무새들 이제 아가리 싹 다 닥치겠다. 와 나 아까 던질까 말까 챌린지 중인지 알았잖아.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난 솔직히 말해서 김태형 빼고 임기영을 만약에 올렸어도 이만큼 화가 나진 않았을 거야. 어쨌거나 임기영은 투수잖아. 그리고 이게 어떻게 결과론이에요? 이거는 결과론이 아니죠. 이거는 그리고 이건 솔직히 그냥 본인이 잘못 판단하신 거죠. 이건 이범호 감독이. 왜냐? 야 애초에 김건국 사 이닝 맡긴다고 했는데 김건국 조금 빨리 내렸죠. 그 다음에 최지민 썼죠. 그 다음에 전상현 솔직히 말해가지고 썼죠. 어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투수를 짧게 짧게 끌어서 투수 없는 거 알면서 지가 투수를 내려놓고 난 믿는 구석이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끊는 줄 알았지. 근데 결국에는 투수 빨리빨리 끄는 거 결과가 김현수 멀티이닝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말이 안 맞는다니까? 야 이범호 이범호 질경기 투수 무리하게 안 쓰겠다. 이게 어제 인터뷰예요. 김건국 사 이닝 정도 던지게 할 예정이다. 이것도 어제예요. 필승조 무리 중인 거 안다. 상현이는 많이 나오면 구위가 무뎌진다. 아끼려고 한다. 예? 그래서 오늘 결과가 뭔데? 필승조 패전조 할 거 없이 선발 빼고 불펜 박박 갈아가지고 겨우 무승부한 거 아니야? 막말로 투수만 썼냐? 우리 야수풀도 황대인 빼고 다 쓴 거 아님? 아 리얼 총력전 한 거야. 와. 아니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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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라고? 이게 억까면 죽을게.
이다야. 근데
아니 그래 투수 교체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었어. 근데 어제 본인이 투수 내리고 홍종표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있는 엔트리 운용이었어? 본인이 투수 내려놓고 오늘 투수를 그렇게 쓴 거면 투수 교체 잘못한 거지. 야 만약에 오선우 빼고 오선우 빼고 넣은 게 홍이죠. 대주자로? 대주자 썼음? 달리지도 못했음. 맞죠? 수비. 수비가 나을 거라고 생각해서 따고 따고 안 넣은 거잖아. 맞죠? 그래서 병살 놓쳤죠. 홈송구 절었죠? 아, 그 대타는 잘했다고 했잖아요. 아니, 사이다 어제 유튜브를 안 보셨구나. 그 대타의 신이라고. 어쩐지 조회수가 어제만 일만이 안 되더라고요. 대타의 신이라고 내가 직접 썸네일까지 쳐박아줬는데 뭔 개소리야. 아니 그리고 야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사람들이 이범호 별로 안 좋아해도 요즘 대타 운영 잘하는 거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이견 없었어. 요즘 대타폰 빨딱 쓴 거 맞아. 타격 고친 거 맞다니까? 그리고 존나 약간 엄근진하면서 결과론임 이러는데 야구는 결과론이야. 네가 말하는 대타 성공도 결과론 아니야? 훨씬 세부지표 나, 나은 애들 빼가지고 고종욱 넣었잖아. 그게 맞는 교체야 그러면? 성공했으니까 맞는 대타잖아요. 왜, 왜 골라 처먹으려고 그럴까? 대타 잘한 거는 결과론이고 왜 투수는 결과론으로 말하면 안 돼? 미안한데 스포츠는 결과론이야. 남는 건 기록이야. 성적이고. 어제 김건국 사 이닝 쓴다고 했어. 안 썼어. 그때도 내가 했을 것 같아?
아니잖아. 아, 빠르다. 그래, 최지민 했지. 아, 그래, 호민, 영탁. 아, 오케이 했어. 그런데 전부 다 투수 올려놓고 결국 투수 모자랐잖아요. 그리고 그 모자란 투수 빼고 올린 홍종표 마이너스였잖아요. 솔직히 오늘 일 인분도 안 했잖아. 이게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일 할 다리를 왜? 아니 지금 긁은 사람한테 화내는 거 아니에요. 그냥 오늘 경기 자체가 화가 나는 경기잖아요. 맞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정말 죄송한데 감독도 잘못한 거죠. 여기서 어떻게 감독이 피해가요? 이게 왜 야수 잘못인가요? 이게 왜 야수만의 잘못이죠? 타선, 대주자, 엔트리 전부 다 감독이잖아요. 아, 근데 진짜 말이 안 된다. 내일 투수 누구 쓸 거야? 엘지인데? 내일은 패전조도 없지 않아? 아니 난 그리고 진짜 존나 궁금한 게 별 시답지 않은 경기에는 전상현, 정해영, 멀티 잘만 쓰더니 아니 오늘은 왜 누가 봐도 투수가 없으셨는데 오늘 투구수도 좋았는데 죄송하지만 연투에 멀티 이닝 거의 삼십구 넘게 던지고 쓰셨잖아요. 웃음 웃음. 그 사람이랑 오늘 열 개 던지고 칼같이 내린 사람이랑 동일 인물이야? 아, 쉽지 않네. 그러니까 뭐 나는 뭐 휴식까지는 괜찮아. 뭐 휴식까지는 오케이. 아니 그리고 나는 야구에서 왜 감독 탓을 하면 안 되는지 모르겠어. 무안타 경기에 감독 탓 하진 않아요. 이런 경기는 감독 탓 하는 거죠. 죄송한데 그럼 제 탓인가요? 아니 연봉을 얼마나 얼마나 받으시는데 님 감독 탓 하지 말라고 할 거면 월드컵 예선 광탈할 때 축구팀 감독이나 까지 마세요. 아, 존나 국가대표 축구팀 야구팀 못하면 감독 존나 까면 씨발 이럴 때만 감독 수업 못해가지고 지랄이야. 아, 씨발. 자, 오늘 경기 오늘 고척 마지막 시리즈. 자, 감히 위닝을 꿈꾼 제가 미친년이죠. 예, 죄송한데 키움이랑 기아 했고요. 고척인데 그럼 키움 아니고 누구랑 했겠어요? 안 그래요? 오늘 십일 회 심지어 열한 시까지 경기했죠? 거의 영양가 없는 경기를 네 시간 반을 했네요. 인정? 그리고 결과는 오 대 오. 아, 저 점수만 보면 무패인 것 같죠? 아니에요. 무승부 당한 거예요. 예, 폭투, 실책, 히플, 감독 퇴장. 근데 씨발 무승부. 말 됨? 와, 맞네요. 심지어 키움은 감독도 없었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기아 선발 김건국이었어요. 대체 선발이고 키움은 하영민. 또 기아, 하영민 에이스 만들어주기 성공. 기아는 그래도 초반 분위기는 가져왔어요. 일 회 초에 박찬호가 이 루타 때리고 뜬공으로 삼 루 진루로 했어요. 그 다음에 하영민 폭투 특타 가지고 득점했어요. 선취점은 가져갔어. 근데 키움 삼 회에 전태현 안타. 그 다음에 송성문, 근데 뭐 송성문은 잘 치지 얘들아. 인정하잖아. 이 루타. 뭐 어쩔 수 없지. 뭐 일 대일 이거는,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임. 아, 그리고 정말 죄송하지만 김건국한테 무실점 콜스 바라는 사람 없잖아요. 감독 어제 인터뷰 사 이닝 쓰겠다. 그냥 사 이닝 이, 삼 실점 정도만 해도 괜찮다라는 마인드였어요. 근데 사 회 초에 오선우 안타, 최형우 폭투 다음에 이제 최형우 또 적시타 해가지고 이 대 일. 아니 괜찮았어. 그리고 오 회에도 박민 볼넷 출루하고 이창진 우전 안타 외야에서 튀었죠. 그 삼 대 일이었어요. 일단 김건국을 빨리. 김건국 참고로 투구수 오십칠 개, 삼 이닝, 이 피안타, 일 실점, 볼넷 없었어요. 이때까진 조금 빨리 내렸다 정도였음. 솔직히. 이때까지는 그냥 그래도 그냥 좀 빨리 내렸다. 약속된 뭐 투구수가 있었나 보다 였는데, 그 다음에 최지민 일 이닝, 영탁이? 근데 오늘 영탁이 좀 안 좋았어. 삼분의 일 이닝. 그 다음에 대유 삼분의 이 이닝, 호민이 일 이닝. 근데 여기까지는 이길 줄 알고 전상현, 조상우, 정해영 썼죠. 구 회까지. 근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오 회에 전태현 볼넷이랑 이용규 안타 다음에 송성문이 또 쳤어요. 이루타. 근데 그 다음에 위즈덤이 그래도 요즘 뭐 스탯은 좋지만 체감이 안 좋아서 테스를 말하는 팬들이 많았는데 기아에서 못 박았죠? 바꿀 생각 추호도 없다. 그런데 그리고 일, 삼 루 잘 봐줘서 기아가 버틸만하다. 근데 이건 나도 인정이야. 솔직히 위즈덤이 삼 루 안 됐으면 기아 비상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위즈덤 홈송구가 용큐 주자 손에 맞았죠. 실책으로 일 점 더 동점. 그 다음에 이주형 땅볼로 키움 역전. 그 다음에 기아 칠 초 반격. 김호령 좌중간 이 루타 쳤죠. 그리고 이제 한준수가 여기서 대타 잘했어. 대타 고종욱은 아웃이지만 그 다음에 대타 한준수는 적시타 치고 동점함. 그리고 여기서 의문의 코시, 의문의 총력전. 기아는 투수 아홉 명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회가 중요하죠. 팔 회에 이제 이주형이 번트 출루를 했는데 비판하니까 견제사 판정이 났어요. 이게 자세히 말하면은 이주형이 장갑을 안 끼고 장갑을 들고 베이스 터치를 했는데 장갑이 먼저 닿은 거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비판을 했는데 끼지 않은 장갑은 먼저 닿아도 의미가 없다. 손이 먼저 닿아야 한다라고 했는데 이제 홍원기 감독이 항의하다. 퇴장당함. 근데 여기서부터 경기 더 산으로 감. 구 회에 키움 김건희 이 루타까지 쳤는데 득점 실패했고 기아도 김호령 출루했는데 무득점했고 그리고 심지어 십 회 초가 진짜 아까워요. 오선우, 최형우 연속 안타. 근데 하면 뭐함? 위즈덤, 최원준 연속 삼진이고요. 그 여기서 대타 홍종표 투입. 오선우 빼고. 그리고 오선우를 빼고 홍종표를 넣었는데 최형우는 뺄 수가 없었어. 왠 줄 알아? 남은 타자가 황대인 하나였거든. 대주자를 쓸 수가 없었어. 그리고 십 회 말에 키움도 이제 임지열 볼넷하고 자동고의 사구를 두 번을 했죠. 이사 만루였는데 김동헌 삼진. 약간 오케이. 근데 십일 회에 김규성이 사구. 여기서 좀 쓰레기 같았지만 제발 규성아 버텨줘 했어. 인정? 아니 규성이가 못 뛰겠다고 하면 황대인이 뛰어야 되잖아요. 대인이가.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쓰레기 같지만 반장난으로 맞은 건 손이니까 뛰어줘라 <laughs> 했는데 일단은 이제 김규성이 버텼고요. 한준수 안타, 창진이 역시 볼넷, 박찬호 히플, 그리고 박찬호 다음에 홍종표 뭐 아웃이죠? 그래가지고 일 점 리드여가지고 점수만 지키면 됐는데 여기서 십일 회 말에 토온이 안타를 침, 그리고 송성문이 삼 루타, 임지열 삼진. 근데 또 고의사구 두 번. 이주형, 최주환. 그래서 무승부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득이 있는 경기인가. 오늘 이긴 팀도 없고 진 팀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기아는 손해지. 솔직히 말해서 키움이 우리가 뭐 올해 키움 상대로 경기를 힘들게 한 건 사실이지만 키움 승률을 생각을 하고 키움의 현재 순위를 생각하면은 기아는 이거 엄청 손해고요. 기아는 심지어 투수 다 썼고 박박 긁었었고 키움은 그 기분 좋지. 키움은 감독 퇴장, 견제사 당함, 막판에 극적으로 동점 만든 거라 여긴 상대적으로 기분 좋아. 우리보다는. 하영민 내고 무승부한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아가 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죠. 상대적으로 키움은 그래도 여기는 이제 그나마 다행이죠. 마지막 일 점을 낸 거니까. 무승부 당한 기분은 여기고. 결과만 보면 일단 엔트리 아쉽죠. 투수 빼고 홍종표 올린 선택 아쉽죠. 냉정하게 홍종표 선수한테 지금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는 대주자 툴이랑 타격툴은 당연히 아니고 일 할 칠 푼 따리한테 대주자 툴이랑 이제 수비 툴인데 오늘 대주자 하라고 넣었으나 뛸 기회도 없었음. 그리고 수비? 중계 플레이, 송구, 와리가리 그리고 병살 기회인데 이 루에 박찬호 가 있었는데 안 던졌죠? 네, 그동안 수비에서 못한 건 사실 없었어. 하지만 고점은 박민이 조금 더 나아 보였거든요. 물론 박민 주로 느리고 수비 찐빠는 더 많이 남. 근데 오늘 홍해의 수비를 보면 과연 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내일 어떻게 경기할 건지 의문입니다. 진심으로. 내일 누가 던져? 완투할 거야? 경기 진짜 개 거예요. 양팀 다 힘내시고 내일 비 오길 간절하게 빕니다. 내일 경기하는 거 자체가 사고예요. 오늘 경기도 사고고.
냐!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